안녕 친구들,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는 숲놀이를 할 포리포리 포리예요. 오늘은 짜잔! 이 장수풍뎅이 북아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 한번 얘기했지만 이 북아트를 열어서 장수풍뎅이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복습해 볼까요? 장수풍뎅이는 딱정벌레목 장수풍뎅이과의 곤충이며 우리나라에서 서식하는 풍뎅이 종류 중에 가장 몸집이 크고 잘 알려진 곤충이에요. 장수풍뎅이 수컷의 머리에는 긴 뿔이 있고 암컷의 머리에는 뿔이 없어요. 장수풍뎅이는 참나무에서 주로 발견되며 오래된 나무에서 흐르는 진을 빨아먹어요. 자, 먼저 이 북아트를 짜자잔 열어서 장수풍뎅이 친구들이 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장수풍뎅이 종류 중에서 가장 큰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도 있고 몸 전체가 작은 털로 덮여있는 코끼리 장수풍뎅이도 있어요. 우와! 코카서스 장수풍뎅이는 무려 세 개의 뿔이 있다고 해요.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보다 작지만 난폭하고 강해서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보다 코카서스 장수풍뎅이가 훨씬 더 강하다고 해요. 자, 그 다음은 뒤로 짜잔 돌려서 우리 장수풍뎅이 붙임딱지를 한번 붙여볼까요? 안사리를 알아볼게요. 먼저 알이 태어났어요. 그 다음은 일, 이령 애벌레가 되고, 그 다음은 삼령 애벌레가 되고, 번데기를 거쳐서 짜잔! 이렇게 장수풍뎅이가 되었어요. 자, 그리고 옆으로 슝 이동해서 우리 장수풍뎅이를 색칠하거나 다양하게 꾸며볼까요? 포리는 알록달록한 무늬가 있는 장수풍뎅이로 꾸며야지. 짜잔! 송이가 알록달록 풍뎅이를 꾸며보았어요. 자, 이제 장수풍뎅이의 몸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여기 우와 멋있는 뿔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더듬이가 있고요. 여기 이렇게 다리가 있고 등에는 딱딱한 딱지 날개가 있어요. 자, 친구들은 여기 장수풍뎅이의 몸의 구조를 잘 써주세요. 와! 이번 시간에 장수풍뎅이에 대해서 엄청 엄청 많이 알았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어떤 생물의 척척 박사가 한번 돼볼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숲놀이를 가지고 만나요. 친구들 안녕!